갑상선 질환 중에 갑상선 항진증, 저하증, 그 다음에 결절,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갑상선 치료를 시작을 합니다. 삼 개월, 육 개월 살도 너무 빠지고 너무 예뻐지고 그 사이에 말도 엄청 빨라지고 학교에서 성적이 겨우 대학에 입학을 하셨는데 졸업할 때 수석 졸업하셨습니다. 결절 얘기로 돌아가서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사실 검진하는 이유가 항진증, 저하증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사실은 결절이나 암을 찾으려고 하시거든요. 초음파를 봤을 때 물이 꺼멓게 보여요. 그건 이제 낭종이라고 부릅니다. 안에 물이 차 있다는 거죠. 빠르게 자랄 수는 있지만 너무 크지 않으면 사실 양성 낭종이라 특별한 문제는 안 될 겁니다. 사이즈의 기준은 이 속이 차 있는 변형이 있는 결절 혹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센티미터 이상이면은 한번 그 다음 검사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권고를 드립니다. 왜냐하면 아주 작은 장기거든요. 아까 오 곱하기 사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일 센티미터라는 거는 초음파를 보면 굉장히 커 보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도 갑상선 질환 학회에서 권고안이 있었어요. 결절을 어떻게 관리를 할지. 일 센티미터 이상일 때는 고위험군으로 보고 그 다음 단계 검사인 세침 흡입술을 통해서 에프엔에이라고 하거든요. Fine Needle Aspiration 이라는 세침 흡입술을 통해서 간단하고 통증 없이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차 검사를 해보는 게 어떻겠니? 라고 권고하는 게 일 센티미터 정도, 십 밀리미터 정도 될 때는 한 번쯤 검사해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빠른 속도로 자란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암이 가능성이 있는 경우는 한 크기를 사 센티미터 정도로 보거든요. 사 센티미터 이상일 때는 무조건 이제 암에 대한 어, 평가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. 초음파를 해보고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 미만이고 모양이 예쁘다 그러면 좀 지켜보시면 되고, 음, 한 일 년 뒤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일 센티미터를 넘었고 뭔가 모양이 안 좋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검사인 에프엔에이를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, 그거 말고도 이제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 가시면 thyroid scan이라는 갑상선 스캔 검사가 있습니다. 그걸로도 일부는 알 수 있지만 사실은 뭐 어차피 결론적으로는 조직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담당 주치의가 판단한 문제지만, 보통은 세침 흡입술이라고 우리가 총 쏘는 거 어, 같은 흡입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어떻게 뭐 바늘 넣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목에다가 총 모양으로 생긴 어, 조직검사 기계를 딱 얹어서 땅 쏘면은 그냥 조직이 탁 아주 안 아프게 뽑아져 나옵니다. 한 일주일쯤 뒤면은 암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한 이십, 삼십 퍼센트에서는 처음에 양성으로 혹이 나왔다가 나중에 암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아, 양성이니까 이거는 괜찮아 라고 한 오 년, 십 년 묵혀두시면 안 돼요. 주기적으로 권고받은 대로 다시 한번 필요하면은 어, 재검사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암 얘기를 하니까 조금 긴장되시죠? 결절이 있으신 분들. 생각보다 결절 인문이 진짜 많습니다. 어느 정도 많느냐? 한국은 이제 병원이 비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검진에 초음파를 많이들 하시거든요. 그래서 옛날보다 갑상선 암 환자가 엄청 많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이게 실제로 갑상선 환자가 많이 늘어서, 어, 암이 늘었을까?
아니면 검사를 너무 검사 횟수가 많아져가지고 발견하는 암이 많아졌을까? 라는 연구가 있었고, 이제 후자 쪽이 좀 가까운 쪽으로 얘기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검사를 하니까 암 환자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. 실제로 갑상선 암 환자가 많이 늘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검사를 하면 어느 정도에서 그러면 결절이나, 어, 이제 혹이 나올까? 거의 반수에서 나옵니다. 열 명을 하면 한 열 명 중에 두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를 봤는데, 요즘 확률적으로 아주 작은 혹까지 합하면 거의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, 열 명 중에 네다섯 명은 결절이나 물혹이 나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이제, 어, 암으로 갈 확률이 높은 분들은 가족력이 있을 때, 갑상선 암이 이제 윗대에서 있거나 이제 엠이엔 투라는 유전성 질환이 있을 때 좀 더 많이 생기고, 또 어린 시절에 방사선을 많이 조사가 될수록 암이 생길 확률이 좀 더 올라갑니다. 이제 아예 이십 세 이하에서 발대, 발견된 결절이나 사십오 세 좀 나이가 든 때 발견된 결절이 암의 확률이 높고, 남자가 높고, 방사선 노출된 분이 좀 높고, 가족력이 있는 분이 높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 결절이 사 센티미터 이상이거나 이런 위험 요소가 있다면 꼭 조직 검사를 통해서 암 유무를 확인하셔야 되고, 어, 첫 번째에서 암이 아니더라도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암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정기적인 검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치료 방법이 그럼 어떻게 되나요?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제, 어, 결절은 그냥 두시면 돼요. 사 센티미터 이상이면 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절개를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증상이 있는 경우에 좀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이게 오 센티미터짜리 갑상선에 사 센티미터짜리 결절이 엄청 크잖아요. 암의 확률도 높고 향후에 암으로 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절제술을 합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이제 절개술을 했죠. 열어서 좀 흉터가 남게 절개술을 하는 게 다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많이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로봇 수술. 그래서 이거는 무흉 수술이라고도 해요. 흉터가 거의 없게 절개를 넣고 로봇 팔로 이렇게 수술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치료법 중에는 에탄올 주입법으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, 작은 결절은 고주파로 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완치의 길이, 어, 많이 있고 다른 암보다 좀 쉽게 완치가 되는 질병이다 보니까, 어, 먼저 진단이 좀 중요하겠습니다. 초음파를 비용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한번 좀 검진 때 추가해서 해보신 걸 추천드리고, 어, 저하증이나 항진증이 의심될 때는 혈액검사를 요청해서 혈액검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번도 제가 언급이 없어서 갑상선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다음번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암에 대해서, 항진증에 대해서, 저하증에 대해서 세부 분류를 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입니다. 대박!